24년 5월 12일 crypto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텔레그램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내가 체크 못하는 세부 정보들 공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브리핑해드릴 주요 내용은 첫 번째, 카르다노 설립자가 밝힌 오늘 하드포크 일정에 대해 말한 소식, 두 번째, 여러 분석가와 전문가들이 밝힌 향후 카르다노의 가격 전망에 관한 소식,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카르다노의 설립자 찰스 호스킨슨이 다가오는 창 하드포크와 관련해서 에이다 커뮤니티에 여러 경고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최근 호스킨슨은 CIP69를 둘러싼 논란에 대해 언급하면서 이는 현재 사용 가능한 모든 유형의 플루토 시큐리티에 대한 인수를 통합하여 카르다노 블록체인의 개발 프로세스를 간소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호스킨슨은 커뮤니티 내 수요 증가를 인식하여 개발팀 간의 논의를 공개하면서 다가오는 창 하드포크에 CIP69가 포함될 가능성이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커뮤니티 열정과 카르다노 재단의 지원에도 불구하고 호스킨슨은 자신 X 계정을 통해 여러 주의사항을 제시했는데, 그는 오프로드맵 변경과 관련된 내재된 위험을 강조하면서 잠재적인 중단을 최소화하기 위해 신중한 고려가 필요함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개발팀에서 상당한 지연 없이 CIP69를 창 하드포크에 통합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어 여러 주요 관계자들에게 확신시켜주고 있는데, 올해로 예정된 하드포크는 분산형 거버넌스를 향한 카르다노의 진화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며, 이는 카르다노 블록체인에 최소 실행 가능한 커뮤니티 운영 거버넌스를 도입하여 헌법에 따라 관리되는 on-chain 커뮤니티 합의를 위한 길을 새롭게 닦고 있습니다. 이어서 창 외에도 호스킨슨의 성명은 카르다노 거버넌스 구조에 대한 더 광범위한 의미를 설명하면서 커뮤니티 중심의 의사결정의 특징인 볼테르 시대의 도래와 함께 로드맵 구축 및 프로세스는 CIP1694를 통해 전면적으로 개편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이 같은 제안은 카르다노의 거버넌스 프레임워크를 형성하는 초석 역할을 할 것이며, 핵심 관리기관과 블록체인 헌법의 설립을 위한 무대를 새롭게 마련하여 카르다노 분산형 거버넌스의 새로운 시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카르다노의 가격 예측에 대한 소식이 나오면서 $10를 향한 발걸음을 이어갈 수 있다는 소식인데, 내용을 알아보자면 시총 기준으로 10번째로 큰 암호화폐인 카르다노는 최근 몇 달 동안 어려운 시기를 견뎌왔으며 지난주보다 소폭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낮은 수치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하락세는 일부 투자자들 사이에서 여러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지만, 그러나 몇몇 분석가 및 전문가들은 향후 몇 달 동안 에이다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2024년에 남은 기간 동안 에이다의 가치가 크게 상승할 것이라며 남은 기간 동안 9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승을 이끄는 구체적인 요인은 명확하게 설명되지 않았지만 그들의 예측은 반감기 이후 강세장에 달려 있으며 가격 상승을 암시하는 역사적 추세를 강조하고 있는데, 지난 2021년 강세장에서 에이다가 최고치인 3.10달러에 도달했다는 점은 주목할 가치가 있으며 올해 9달러 가격 상승 목표를 달성하려면 향후 7개월 이내에 에이다가 1900% 이상의 증가가 필요한데, 유명한 암호화폐 전문가인 루시드는 자신의 X 계정을 통해 2024년 에이다의 정점에 대해 7에서 10달러까지 다양한 예측을 제시하고 있는데, 자신의 예측을 뒷받침하기 위해 과거 분석을 사용하여 에이다의 가격 급등이 곧 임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그는 최근 50%의 가격 조정을 잠재적인 구매 기회로 강조하며 지난 2019년 비슷한 가격 하락에 이어 에이다가 4.95% 반등한 것과 유사한 점을 비교하면서 이 같은 역사적 비교를 바탕으로 최근 최저치보다 21배 증가하여 새로운 사상 최고치인 9.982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하면서 최근에 발생한 가격 하락이 에이다를 매집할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어 최고의 매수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될 것이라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브리핑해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카르다노가 다가오는 창 하드포크 출시를 앞두면서 여러 우려와 경고 메시지가 나오고 있지만 카르다노 네트워크의 발전과 함께 암호화폐 시장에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것이라는 소식. 두 번째, 카르다노의 가격이 이번 강세장을 통해 7에서 10달러까지 예상되고 있어 어쩌면 지금이 마지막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소식. 이상 금일 에이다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금일 브리핑해드린 정보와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및 텔레그램 안내를 도와드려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